안녕하세요. 씽씽 유치원 친구들. 오늘은 트리케라톱스를 만나러 가볼게요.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? 트리케라톱스는 돌기로 유명한 멋진 공룡 중 하나예요. 독특한 외모와 화려한 돌기는 어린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거예요. 이 돌기는 주로 몸을 방어하는 데에 사용되었는데 위험을 느끼면 돌기를 이용해 자신을 지켰답니다. 또한 트리케라톱스의 뾰족한 꼬리는 무기로 사용되었어요. 뾰족한 꼬리를 활용해 주변의 위험에서 벗어나거나 먹이를 잡는 데에 큰 도움이 되었답니다. 이 멋진 친구는 주로 초식성이었어요. 다양한 식물을 먹으며 큰 몸집을 유지했죠. 트리케라톱스의 멋진 특징들을 자세히 알아가 보면서 어린이들의 상상력과 지식을 풍부하게 해봐요. 와, 트리케라톱스는 정말로 멋진 공룡이었죠? 더 많은 재미있는 이야기와 유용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씽씽 유치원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함께 떠나보자, 공룡 유치원으로. 다음에 또 만나요. 씽씽 유치원 친구들.